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자다육입니다. 저는 오늘 이게 큰 분에다가 제가 예, 알로에랑 예, 같이 합식을 하려고 그러는데요. 지금 분이 이렇게 커요. 이렇게 큰데 제가 이제 여기 밑에다 구멍을 뚫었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다가 제가 예, 멋지게 지금 예, 여기다가 어떤 아이를 제가 하느냐, 음, 여기 이렇게 보시면 어, 이 아이가 어, 단풍, 단풍나무처럼 생겼죠. 단풍, 예, 당, 단풍 제라늄이라고 합니다. 단풍 제라늄. 그리고 이 아이 저는 처음 보는데요. 이 아이가 은쑥이에요, 여러분. 은쑥. 이 아이 또 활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샤크라메. 자, 샤크라메. 네. 그리고 또 여기 있어요. 이 아이는 예, 포인세리라고 그래요. 포인세리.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제가 예, 합식을 해줄 거예요, 여러분. 네, 굉장히 이쁘죠, 여러분. 자, 그리고 또 어떤 아이가 있느냐? 황금. 아, 이 아이는 구피아고요, 여러분. 구피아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Hello everyone.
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행자다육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 아이는 황금사철이고요. 제가 지금 작업 중이랍니다.
네, 우리 행자 다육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laughs> 지금 제가 이거 작업 중에 아, 지금 이제 제가 예, 실물을 처음 뵈시는데요. 여기 건주사 대끼리님이 계시고요. 그리고 직접 이포도 사랑님께서 계세요.
이포도 사랑.
여기 잠깐 와, 예, 오셔도 돼요. 저는 실방은 아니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예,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포도 사랑입니다. 우리 최행자 다육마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합식을 제가 할 거고요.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또 유치님들끼리 이렇게 합방을 하게 됐고요. 이따가 저녁에 네, 건주사 대끼리님 예, 먹방을 한번 또 할 예정이에요.
아, 박예수님 어서오세요.
자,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황금사철하고 구피하죠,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운데에서 이렇게 제가 합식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 제이케이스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 아이들 다 같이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자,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예, 이렇게 알로에 작년 사월에 제가 심어놨었는데 여기 페인트도 막 묻긴 했지만 제가 깔끔하게 다듬고 여기 자구들 나온 아이들은 제가 딴 데로 뺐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건사자 기린님. 네. 우리 이제
그래서 저는 어떤 흙을 쓰느냐, 자, 이렇게 보시면 음, <clears throat> 바로코라고 해서 원예용이에요, 여러분.
구멍을 내가지고 우리 다육이
상토인데 이 아이가 한 오십 리터 정도 나가는 아이네요. 으쌰. 자, 여기다 이렇게 쏟을게요, 여러분. 자, 바로코. 이 아이가 오십 리터인데 아마도 하나가 다 들어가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렇게. <laughs> 제가 이거 작품 만드는데 지금 네. 자, 오케이. 자, 조금만 덜어낼게요, 여러분. 분이 커서 이게 다 들어갈 줄 알았더니 또 그렇지도 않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 무광 무광.
<laughs> 이쁘도 사랑님께서 지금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네, 지금 이것저것 찍고 계시네요, 여러분. 저는 원래 합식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여러분. 어. 아유, 뭐 이제 얼굴 뭐, 뭐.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좀 많이 덜어내도록 할게요. 자, 아, 요 가운데로 제가 알로에를, 네, 알로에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기가 앞쪽 라인이 될 거고요. 자, 알로에부터 살포시, 자, 자, 이렇게. 음. 자, 이렇게. 이 아이는 완전히 분갈이 흙만 들어가서 굉장히, 자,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이제 안착을 했고요. 자, 이렇게 또 가을 분위기 나게 제가, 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쪽 라인으로 제가 은쑥을, 은쑥도 저는 처음 보는데, 음, 은쑥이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 은쑥. 이 아이가 이렇게, 어, 지금 묶어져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항상 분해서 빼면 뿌리를 좀 원활하게 해, 할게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주면 돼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여기 상토를 앞뒤로 이런 식으로. 자, 자, 은쑥도 굉장히 멋있네요, 여러분. 자, 이런 식으로 했다면, 음, <clears throat> 그리고 요 아이, 자, 요 아이가 좀 멋있는 아이니까 제라늄이 단풍 제라늄이네요, 여러분. 자, 단풍 제라늄 여기 옆쪽으로 갈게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털어서, 자, 이렇게. 음. 그리고 여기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는, 예, 포인, 포인스베리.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쪽으로 갖고, 그 다음에 가운데로. 자, 이 아이는 여러분, 어, 이 아이는 또 서비스로 사장님이 주셨는데 지금 또 가을이고 하니까 이 알로에 앞쪽으로 가운데로 하나 제가, 예, 노란색이기 때문에 가운데로 하나 이렇게 맞춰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러면 그리고 여러분, 이 아이는 어, 아이고 목이 무네. 이 아이가 황금사철인데요. 음, 황금사철은 양쪽 사이드로 갈까요? 앞쪽으로 갈까요? 이렇게? 네, 그래요. 황금사철 앞쪽으로, 국화 뒤쪽으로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제가 갈게요. 그리고 가운데다가 상토를 좀 채워주도록 할게요.
여기 우리 유튜브 유치님들 한 삼백 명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직판이.
그리고 정말 중요한 아이, 이 아이, 예, 구피아.
아, 우리 최철장님 어서와 반갑습니다.
이 아이는 꽃이 아홉 번이 핀다 그래서 구피아라 그래요, 여러분. 자, 여기 가운데로 또 갈게요. 한번 보세요.
우리
음, 이렇게.
최행자 다육님 어, 작품 만드는 거 잠시 어, 잠시 관상하겠습니다.
<laughs> 네, 보세요. 지금, 네, 되고 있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구피아 가운데로.
우리 최행자 다육맘이십니다.
<laughs> 이제 여기 내일 영상에 올라갈 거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음, 그리고 이제 요 아이를 옆에다가 제가 넣어주면 될 것 같고, 이 아이는 네, 포인세리아라고 그럽니다. 포인세리아. 이런 식으로. 여기 노란, 에, 국화하고 여기, 예. 자, 이렇게 좀 가을 분위기가 나나요, 여러분?
아우, 너무 멋있네요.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러분, 이 아이는 어, 뭐냐면 파파오예요. 어, 파파오인데 제가 어, 엊그저께 합식을 해서 심어놓은 아이인데, 이 아이는 가시 없는 선인장가인데요. 이 아이만 남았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어떻게 하느냐, 얘 좀 늘어지는 그거라고 여기다 이렇게 한번 묻어줄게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바로 물을 주는데, 예, 물 샤워를 시켜줄 거예요, 여러분. 자, 어떻게 좀 괜찮나요, 여러분? 자, 이 아이 이렇게 합식을 해서 괜찮나요?
아우, 너무 멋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아, 이쁘다 일 번, 별로다 이 번.
<laughs> 이렇게.
아, 여러분들 빨리, 아, 우리 나인 친구 이쁘다 일 번, 별로다 이 번.
음. 여러분, 지금 완성은 다 됐는데요. 이 아이가 이제 하나가 아니라, 예, 두 개를 할 거예요, 여러분. 네, 이런 식으로 두 개를 제가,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네, 안녕하세요.
아유, 또 손님이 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저희 실방 찍고 있네요. 나가도 되나요? 네? 실방 찍고 있는데 나가도 되나요?
어, 누구시지?
아, 또 새로운 손님이 오셨습니다.
어? 나라 전원생활. 아유, 안녕하세요. 지금 저 작품, 지금 이거 영상 지금 찍고 있거든. 저는 이제 실방이 아니고 올릴 거.
자, 인, 인사 좀 하세요.
괜찮아.
인사 좀.
예.
자, 나, 나라, 나라 전원생활이십니다.
<laughs>
나라 전원생활. 아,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오늘 유치님들 다 모이시네요.
아, 토마토 꽁지님 어서 오세요.
저는 이렇게 합사, 어?
반갑습니다. 우리 선정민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지금 이렇게 작품이 됐고요, 여러분. 여기는 국화, 그리고 이제 단풍 세라늄이 이렇게 생겼는데 저도 처음 봤고요. 여기 앞에 있는 애, 예, 예, 파파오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가을 분위기 나게 합식을 했어요.
그리고 또 몽이티비님이 예, 가을 분위기 나게 한번 또 해달라고 또 이렇게 요청이 또 있으셨답니다. 그래서 또 생각난 김에 감사하게도 제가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 아이가 하나가 아니고 둘이랍니다. 자, <laughs> 어.
아이고, 고양이 엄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하진님, 오이구, 너무 오래간만에 오셨네요.
예, 저는 이제 작품 하나를 완성을 했기 때문에 우리 그 행자 다육 유치님들, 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이하진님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아이는 제가 굉장히 들 수도 없어. 큰 물에다 합식을 했고요. 물을 한번 주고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여러분. 자, 행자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 이제 샤워기까지.
네, 이하진님 감사합니다.
네, 샤워기까지 이렇게 대동하에 제가 물을 한번 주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음. 됐어요. 이게 합식이에요, 여러분.
아, 작품이 하나가 만들어졌습니다. 작품이 하나가.
네.
가을 작품입니다.
<laughs> 네.
가을 작품.
가을. 어.
이거 지난번 제가
네네, 맞아요. 어. 자, 이제 얼른 끝내도록 할게요.
아, 네, 이하진님 잘 있습니다.
은숙도 처음 받고, 이 아이도, 네, 굉장히, 네.
아, 우리 국자 가수 왕이님, 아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왕이님 너무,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
아, 우리 행자 다육님 수고하셨습니다.
바이. 감사합니다. 행자 다육이었습니다. 바이. 이포도 사랑님 많이 사랑해주세요. I love you.
아유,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행자 다육님이 응원까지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세상에. 그 뭐예요? 응?
아, 우리, 어, 왕영 가수님, 어우.
잠깐만, 이거 끄고. 잠깐만.